비가 와요. 많이 내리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쁘다. 준비 끝. 날씨 요정 취소할게요. 제가 좋아하는 하늘색 옷을 입었습니다. 추적, 추적, 추적. 비 엄청 많이 오는데 그거 인해 코멘다 커피 도착했습니다. 아침인데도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사람 엄청 많다. 물티슈 주시네요. 저는 아이스 밀크 커피랑 그리고 2번을 주문했습니다. 이게 뭐람? 아이스 밀크 커피인데 이건 그냥 아이스 밀크 같은데. 북어프 도착했어요. 야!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이게 59만 원이야? 새우 같은 것도 많은데요. 이건 새우 같다. 저렴하다. 7,000원. 이거 너무 예쁜데.
다음은 북오프 매장 털어보겠습니다. 논밭 옆에, 묘지 옆에 있어요. 우와, 진짜 카드들이 있네. 아, 신기하다. 원피스. 1층은 책, 비디오, 2층이 옷입니다. 우와, 신기하다. 귀멸의 칼날이다.
11月30日までの1ヶ月間限定です。
이야, 멋있네.
本日もブックオフプラス沖縄店にご来店いただきまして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番号札8番でお待ちのお客様、計算が終了いたしました。
약간 여성복 위주. 이렇게 깨끗한데 550에? 고민되네.
짠! 쇼핑 완료! 너무나 힘들군요. 여기서 버스 타고 도쿠시마역 가서 점심 먹을 거예요. 탑승 완료. 이따 내릴 때 보여드려야 되니까 오늘 날짜로 맞춰서 긁어줘.
島行きです。まもなく発車します。
따라라라.
はい、そうやね。今から30分、40分ぐらいではいけそうですか？あ、って言うとったんですけどね、言うといたんや。すごいな、えい。
완전 일본 가정식. 볶음밥이라 좋다. 와. 비가 그쳤어요. 비 그치니까 너무 이쁘다. 오전에도 이랬으면은 얼마나 좋아. 점심 먹은 게 탐탁치 않아서 로손 편의점에서 간식거리 사고 들고 가서 숙소에서 먹으면서 쉬겠습니다. 짠. 아, 너무 이쁘다, 근데 여기. 아, 참이슬 있다. 일본 빵은 맛있어 보이는 게 너무 많아. 먹을 수 있는 데도 있구나. 고구마 맛이랬는데 맛있겠다. 생각보다 맛있진 않네요. 여러분, 맛이 별로인 이유가 있었어요. 안에 우유를 넣었어야 돼요. 점원분 말 좀 해주시지. 아, 다음번엔 제대로 도전해봐야지.
아까 비 내린 거 맞나요? 와, 날씨 너무 좋잖아. 너무 이쁘다. 난 이런 걸 원했어. 저기가 이와오도리 회관, 아와오도리. 근데 우선은 원래 가려던 카페가 있어서 거기 갔다 갈 거예요. 도착. 저긴가 봐요. 우와.
テーブルお席になります。奥テーブルが
우와. 아, 우와. 와, 어떻게 절벽에다 카페를 만드냐. 아, 여기가 테이블이다. 내부는 이런 느낌입니다. 자리가 많아요. 꽃냄새인가 향수 냄새인가. 이 위는 뭐지? 이쁘다. 잉어도 있고. 여기 오면 이거 많이 시키시길래 이거 하나랑 커피는 라떼밖에 안 팔아서 야마모모 드링크를 주문했어. 나왔습니다. 맛있겠다. 떡구이 맛입니다. 우와, 고양이. 우와, 신기하다. 야옹. 우와, 고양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이뻐라. 아이, 이뻐라. 여기도 고양이네. 여기 뭐 하는 데인데 이렇게 많지? 귀신 나올 것 같다, 진짜. 딱 가운데 지키고 있네.
회관 도착했어요. 여기도 파네. 훨씬 저렴하구만. 아, 귀여워. <laughs> 이거 귀엽다. 응? 청귤라멘? 이거 예쁘다. 진짜 도쿠시마 느낌 난다, 이런 거. 항공편 케이블카 타러 가요. 간다, 간다, 간다. 헐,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 놀이기구 같아. 너무나 무서운 거. 도쿠시마 크다. 이야, 멋있다. 여기가 귀멸의 칼날 카페래요. 아, 이런데 카페를 지었냐. 먹어볼게요. 너무 이쁘게 해놨어요. 여기 신사도 시간 되시면 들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로프웨이 티켓이 왕복 15,000원이기 때문에 아깝잖아요. 공기 좋다. 여러분, 여긴 귀신 나올 것 같아요. 맛있어요. 반차. 아무것도 없어 도로에, 아무것도 없어 도로에.
맛있겠다. 이거 사서 숙소 가서 먹으면서 쉴게요. 아까 산 간식 모아봤어요. 조름. 곤차. 주문하면 아저씨가 불러 구워주셔요. 이게 넘버원이래요. 숟가락부터 남다르다. 녹차도 먹어볼게요. 얜 푸딩이에요. 와, 너무 이쁘다. 저녁은 또 저녁의 매력이 있어요. 오도리 회관 또 가는 중인데 마지막 공연이 곧 시작해서 밤에 보려고 다시 갑니다. 아, 너무 이쁘다. 밤에도 너무 예뻐요. 저녁에도 케이블카 됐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카운터 마감해서 2층 올라가서 사야 돼요. 생각보다 더 크다. 티켓이 파스텔 톤이라 이뻐요. 재밌겠다.
はい。方々からの阿波踊り完成ですけど、簡単に皆さんに披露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これでいけますね。はい。じゃあ手拍子から参ります。
이쁘다. 리브? 늦은 저녁. 그 천막이 쳐져 있어서 프라이빗하고 좋은 것 같아. 짠! 계란찜인가? 맥주 한잔 하겠습니다. 후토마키 내용물이 살짝 적은데. 와, 맛있겠다. 이게 인기 메뉴래요. 살이 야들야들하고 진짜 맛있어요. 자리세가 있습니다. 아까는 1차 식사고 2차 식사를 할 거예요. 두 번째 식사는 야키니쿠입니다. 조그맣다. 저 소혀 처음 먹어봐요. 5분 거리에 드럭스토어가 있어서 잠시 들려줬습니다.